예. 그 후보자에게 요청되고 있는 어, 능력은 아마도 이 방송에 대한 전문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검사로서의 어떤 원리 원칙, 법을 또 엄밀하게 잘 지켜나가는 그런 어, 법조인으로서의 능력, 그리고 또 권익위원장을 하셨기 때문에 권익위원장으로서의 능력에 대한 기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하여튼 뭐 그런 여러 가지가 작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방통위법이나 이런 법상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시죠? 오늘 인청 준비하시면서 한 번씩은 다 보고 오셨을 거고요.
예, 예, 봤습니다.
그 방통위법 십팔 조 방심위 설치에 관련된 법안을 보면 어, 방송 내용의 공공성 및 공정성을 보장하고 그리고 독립적으로 사무를 수행하는 곳이 방심위다라고 합니다.
예, 예,
어, 그 얘기는 독립적으로 사무를 수행할 수 있게끔 되는 것이 방통위법 십팔 조의 핵심이겠죠.
예,
그러면 방통위원장으로서 방심위 운영이나 사무에 개입하면 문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이런 게 직권남용에 해당이 될 테죠. 예, 잘 안 들려서.
사, 사안에 따라서 그럴 수 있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사안은 어떤가 한번 봐주십시오. 아, 이동관 위원장이 그 전에 구월 사일 과방위 회의에 출석해서 가짜뉴스와 관련해 중대범죄고 국기문란 행위라고 막 얘기를 하시면서 방심위 등에서 엄중 조치를 할 예정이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해당 발언은 직권남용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글쎄, 전임 위원장의 그, 그 발언에 대해서 그, 저 후보자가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법조인으로서 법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한 국민의 기대도 있는 만큼 어, 지금 아직 방통위원장이 되지 않으셨잖아요.
예, 근데
어, 법에 대한 해석과 원칙이 어느 정도인지를 묻는 겁니다.
그래도요,
해당 내용이 해, 어, 위법 소지가 있다고 보십니까?
후보,
아니라고 보십니까?
제가 방통위원장 후보자로서 전임 방통위원장의 그 뭐 발언에 대해서 평가를 한다거나 한 건 좀
둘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으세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으신데 이동관이라는 사람을 띄워버리고 이 발언에 대해서 답변을 주시면 됩니다. 그것도 불가능합니까?
적절하지 않은 점을 좀 양해해 주십시오.
뭐가 적절하지 않은가요? 이동관이기 때문에. 자, 다 대답을 못 하시네요. 그 당시에 방심위에 엄중 조치할 예정이다라고 발언이 있은 이후에 무슨 일들이 벌어지느냐, 실제로 방심위에서 심의하라는 민원이 쏟아집니다. 방심위에. 알고 계시죠? 뉴스가 워낙 많이 됐으니까. 근데 그 민원의 상당수가 아들, 동생, 조카 이렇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글쎄, 뭐 지금 사실관계가 그렇게 되는지 저는 정확히 모릅니다. 사실관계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모르셔요.
예.
어, 자, 그러면은 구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아들, 동생, 조카 이런 사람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게 공익신고자에 의해서 권익위에 신고 접수가 됐거든요. 자, 그러면은 권익위에서는 이 공익신고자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권익위원장이셨으니까요.
뭐 공익신고자라면 공익신고자의 뭐 보호나 이런 어, 절차를 밟아야 되겠죠.
네.
예.
만약에 그 류희림, 아, 만약이 아니라 류희림 위원장이 이 공익신고자를 수사 의뢰하겠다고 공개적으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적절합니까? 안 합니까?
글쎄요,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방통 심의위원장의 그 행위에 대해서
이동관은 이동관이어서 답 못하겠고 류희림은 현재 위원장이어서 말 못합니까?
아닙니다. 그
공익, 권익위원장을
방심위가 민간 독립심의기구인데요.
제가 후보자님, 아, 권익위원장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묻습니다.
방통위가 관여하는 것은 예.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공익신고자라면 공익신고자로서 보호를 받아야 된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예.
예, 보호를 받아야 된다 말씀하셨어요.
예.
그러면 신고를 한 공익신고자가 그 신고를, 그 문제가 있다고 지적된 그 사람에 의해서 고발을 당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떤 법이 먼저 적용됩니까?
그래서 지금 저 말씀하시는 그게 전부 이렇게 가정이라 사실관계가
류희림이란 사람을 빼고 말하지 않는 겁니다. 가정이 아니고요. 법조항을 제가 묻는 겁니다. 두 가지의 법이 경합이 됐을 때는 어떤 걸 우선시 적용하는 거냐고 묻는 겁니다.
어떤 법하고 어떤 법,
어떻게 하는 겁니까?
신고를 처음에 당한 사람이 신고한 사람을 시, 저, 신고한다는 뜻입니까?
후보자님, 제가 공익신고자 보호법조차도 안보고 제가 물어봤겠습니까?
예. 아, 그러니까 말씀, 예.
권익위원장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알 텐데 어떻게든 이 답변을 피해가고자 하는 게 너무 보여서 실망스럽습니다.
예. 아닙니다. 예.
공익신고자 보호법 오 조에 의하면 경합이 있었을 경우에는 이 법을 우선 적용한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공익신고자에게 유리한 법을 적용하게끔 되어 있죠. 맞습니까? 아닙니까? 제가 법 해석을 물은 겁니다.
아, 그건 제가 법전을,
권익위원장까지 하시고 법조인 생활을 수십 년 하셨는데 이걸 모릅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정확히 제가 법전을 보고 말씀을 드리면 좋겠습니다만.
자, 그러면 어, 현재 아들 동생들이 민원을 제기했고 그 해당 내용을 류희림 위원장이 심의를 했습니다.
예.
이것은 이해충돌 방지법에 해당이 됩니까? 안 됩니까?
음, 뭐 사실관계에 따라서 다른, 어, 뭐 하여튼 맞다면 저 이해충돌방지법에 해당될 수 있겠습니다.
맞다면 어떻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왜 신청을 안 했을까요? 구월 십사일 날 직원으로부터 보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회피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